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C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method의 매개 변수라는 것에 대해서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obstacle 스크립트를 열어두었는데요. test method라는 이름으로 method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void test method 괄호를 열고 닫았습니다. void라는 부분이나 이 괄호 그리고 이런 코드 블럭은 method를 만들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적어둬야 하는 부분이라고 저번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ethod에 대해서 간단한 복습을 해보면 start와 update라는 method는 Unity에서 따로 불러주는 method고요. 우리가 이렇게 test method라는 새로운 method를 만들었다면 start나 update에서 직접 호출해 줘야 합니다. test method 이렇게 호출해 줘야 하죠. 그리고 그 안에서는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test method입니다 라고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Unity로 돌아가서 실행을 해보면 콘솔에 test method입니다 라고 출력이 잘 되죠. 다시 코드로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별도의 method를 만드는 이유는 뭔가 별도로 일을 시키기 위해서인데요. 항상 똑같은 일만 하는 method보다는 뭔가 지시사항을 줄 수 있으면 더 좋겠죠? 그 지시사항을 여기 괄호에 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이름을 가지는 game object와의 거리를 출력해주는 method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string name이라고 적어 볼게요. 그리고 name을 출력하도록 debug.log를 조금 수정을 하고요. 이렇게 하고 나니까 test method에 빨간 줄이 들어왔는데요. 호출을 잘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호출을 할 때 이름을 넣어서 호출을 해줘라 라고 여기에 명시를 했죠. 그런데 그냥 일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잘못됐다는 표시가 뜨는 거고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볼 이라고 적어주면 이제 빨간 줄이 사라졌습니다. 정상적으로 호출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호출을 하면 method에서는 name에 볼이 들어가 있게 됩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테스트 method입니다. 볼이라고 잘 찍히죠? 다시 코드로 돌아가서요. 이제 이 name을 활용해서 name에 해당하는 game object와의 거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벡터 3.distance 라는 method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Unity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method고요. 두 개의 game object의 위치를 지정해 줘야 하는데요. object.find name으로 game object를 찾고요. 그 game object에 대해서 transform.position을 줍니다. 하나의 위치와 또 다른 위치는 내 위치니까 obstacle 위치에서 내 위치는 transform.position이죠. 그리고 끝에 콤마로 식을 마무리 지어줍니다. transform이 아니라 transform으로 적어주어야 하죠. 이렇게 하면 거리가 나오는데 이 부분은 float distance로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ebug log를 수정해서요. name까지 거리 플러스 distance 라고 적어주면 이제 이 이름으로 받아온 game object와의 거리를 출력해주게 되겠죠. 스타트에서 호출하면 한 번만 호출되고 말기 때문에 잘라내서 아래로 내려서 업데이트에서 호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이제 Unity로 돌아가서 실행을 해볼까요? 거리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죠? 공이 나한테 다가오니까 거리가 점점 줄어들다가 다시 멀어지면서 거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method에 string name이라는 매개 변수를 주어서 method가 동작하는 방식을 바꿔봤는데요. 볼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그라운드라면 어떻게 동작할까요? 저장을 하고 Unity에서 실행을 해보면 네, 거리가 특정 범위를 계속 왔다 갔다 하죠. Obstacle 입장에서는 왔다 갔다 좌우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위치가 변하지만 일정 범위 안에 움직이는 거라서 그라운드와의 거리가 크게 달라지진 않습니다.
이렇게 매개 변수를 어떻게 주는지에 따라서 method가 동작하는 방법을 바꿀 수가 있고요. 매개 변수를 여러 개를 줄 수 있는데요. 여러 개를 줄 때는 콤마로 구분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int a라고 넣어볼까요? 이때 아래쪽을 보면 다시 빨간색이 들어와서 잘못됐다는 표시가 되죠. Int에 해당하는 숫자를 넣어주면 다시 정상적으로 빨간색이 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method에 넣어주는 값, 매개 변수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Method의 정의부에서 선언한 대로 순서를 맞춰서 값을 넣어주면 그 값을 이용해서 method가 동작할 수 있습니다.